조지아 한인변호사협회 산하 스몰 펌 커미티가 주최한 제십이 회 애틀랜타 동포를 위한 부동산 관련법 무료 세미나가 성공적으로 개최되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오후 네 시 아틀란타 연합장로교회에서 정준 변호사의 사회로 열린 이번 세미나에서는 부동산 매매, 소유권 상속, 절세 계획, 부동산 양도세 등 꼭 알아야 할 필수 법률 지식에 대한 정보를 나눴습니다.
안녕하세요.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행사 사회를 맡게 된 정준 변호사라고 합니다. 어, 오늘의 행사는 조지아 한인 변호사 협회가 주최하는 제십이 회 애틀란타 동포를 위한 부동산 관련법 무료 세미나입니다.
송금 사기는 이메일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 와이어 어떻게 송금 안내서를 보시면은 의심을 하셔야 돼요. 이 회사 이름을 갖다가 따로 알아보세요. 구글 search 같은 데 쳐서 그 회사 information을 받아가지고 다시 한번 전화를 하셔서 여기가 맞는지, 그리고 여기서 보낸 그 은행 정보가 맞는지 하시고 또 확인하세요. 근데 이런 일들이 하도 많다 보니까는 법원에서 웹사이트를 하나 만들었어요. 이 웹사이트 들어가셔서 등록을 해놓으면은 본인의 이제 소유집을 등록을 해놓으면은 뭔가 소유권이 이전이 되는 경우 알려준대요.
천삼십일, 텐 thirty-one이라고 부르죠, 우리가. 텐 thirty-one Exchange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건물을 산 다음에 파는 다음에 육 개월 안에 딴 걸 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저 삼백만 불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하나도 안 냅니다. 이거 당장은 안 낸다는 얘기예요. 당장은 안 내고 뒤로 미루는 겁니다. 텐 thirty-one은 사십오 일 이내에 뭔가 새로운 부동산을 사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사십오 일 이내에 리스트를 만들어야 돼요. 그 리스트 중에서 사야 됩니다. 리스트에 많이 들어가도 돼요. deed를 옮겼을 때, quitclaim deed로 자녀분들한테 넘겼을 때 내가 갖고 있었던 재산을 우리 애 명의로, 명의로 바꾼 거잖아요. 그거 증여입니다. 천삼백만 불까지 증여세 안 나옵니다. 증여세 보고하시고 여러분들 재산 목록에서 없어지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 나중에 메디케이드 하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어, 증여, 증여세 파일하시고 여러분들 재산 목록에서 없애버리는 겁니다.
전화를 하면서 나 cell phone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고 cell phone에다 전화하시면서 막 이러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 분들이 갑자기 세상에 없, 없, 세상을 떠나시는 거예요. 근데 잘 살고 멋지게 죽는 그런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는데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서류가 있어요. Power of Attorney라고 그래요. 근데 그게 그러니까 한국말로 법적 대리인이에요. 쉽게 말해서 내가 아프거나 외국에 가 있거나 하기 싫거나 귀찮을 때는 내 와이프가 하게끔, 내 와이프도 못하면 아들, 딸 뭐 이런 식으로 쫙 줄을 세워 놓으면은 여러분이 하는 대로 쓰러져도 곧바로 할 수 있고 코트 안 가도 되고 얼마나 좋아요. 이거 문서 하나면 되는데. 트러스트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하나는 제가 여지껏 말씀드린 Revocable Living Trust. 내 마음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거고 검인 과정, probate 피하는 거예요. 그리고 Irrevocable이라는 게 붙으면은 이거는 내 거가 아닌 걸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tax 아이디도 틀려요. 보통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irrevocable trust가 Medicaid trust예요.
이번 법률 세미나에 참석한 한인 동포들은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 부동산 관련법에 대한 심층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어 만족해했습니다. 스몰 펌 커미티는 이천십구 년부터 한인 커뮤니티 봉사의 일환으로 무료 법률 세미나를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있는 한인 변호사들의 모임입니다. 이번 세미나 역시 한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활동하며 법률 지식을 널리 알리고 도움을 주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